에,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교회 부흥의 비결이라고 예, 정해보았습니다. 아, 만물이 지어짐에 따라서 목적이 있고 쓰임새가 다 따릅니다. 예. 스피커는 스피커의 역할을 해야 되고요. 마이크는 마이크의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그 요즘에는 잘 안 봅니다만서도 예전에는 제가 이렇게 틈날 때마다 그 동물농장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이렇게 다시 보기를 해서 자주 본 적이 있었어요. 보다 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요. 강아지란 놈이 워낙에 그 집 식구들하고 이제 오랫동안 살다 보니까 쥐가 그 집에 사람인 줄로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주인 부부가 아기를 낳았거든요. 그랬더니 아기를 상대로 질투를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엄마가 아기를 이렇게 안고 있으면은 와가지고 막 으르렁대면서 막 와서 달려들고요. 그 사이 막 파고들고 꼭 애들 하듯이 이렇게 그런 녀석들이 있더라고요. 그거 가만히 내버려두면 되나요? 안 되잖아요. 애기가 이렇게 눕혀져 있으면 그래서 으르렁 하면서 막 이러고 앉았어. 강아지가 지가 그 집 자식인 줄 알고 이 아이를 애기 사람 애기를 상대로 질투를 하는 거예요. 이러면 그 녀석은 같이 못 살죠. 예, 특단의 조처를 취해서 생각을 바꿔놓든가, 예, 아니면은 보내야죠. 예. 이런 것처럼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이 그 하나님께서 만물을 그 십육, 잠언 십육 장 사 절에 보면은요, 만물을 그 쓰임에 합당하게 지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뭐 사람들의 워낙에 이제 정서가 이렇게 바뀌다 보니까 강아지들을 그렇게 귀여워하는 그런 일들이 있기는 있습니다만은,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강아지는 강아지고 사람은 사람이죠. 그렇잖아요. 지난주에 수요예배 때에도 우리가 이렇게 요셉, 아브라함과 야곱과 이삭과 또 요셉을 이렇게 보았습니다만은, 요셉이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것이고 내 것은 내 것이다라고 하는 경계선을 분명하게 세우고 있었을 때 요셉이 성공한 인생을 살 수 있었거든요. 그런 것처럼 또 예수님께서도 비유하시는 가운데 종에 대한 비유를 하시잖아요. 뭐라고 합니까? 종이 열심히 밭에 나가서 일을 해요. 일을 하다가 식사 때가 되면은 불이 나게 집에 와가지고 손발을 깨끗하게 씻고 주인을 위해서 식사 대접을 해요. 식사 시중을 들어요. 그리고 나서 식사 다 끝나고 난 뒤에 또 이제 설거지하고 또 불이 나게 또 밭에 나가서 일을 해요. 그렇게 할 때에 어느 주인이 아이고 종아 너 수고 많이 하지? 거기 있지 말고 나랑 같이 와서 앉아서 먹자. 이렇게 말하는 주인은 없다 이거예요. 예, 또 설령 주인이 그렇게 말을 한다 할지라도 종은 어떻게 말을 해야 되냐면은 주여 아니니이다. 저는 주인에게 있어서 무익한 종이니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이 이게 맞는 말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무리 이 종이 유능하고 아무리 이 종이 훌륭한 종이라 할지라도 주인이 아이고 종아 너 이리 와 나랑 같이 앉아서 밥 먹자 이렇게 말하는 주인도 없거니와 혹 주인이 그렇게 말을 한다 할지라도 종의 입장에서 아이고 주인님 이제서야 드디어 나의 가치를 알아주신군요. 알았어요. 같이 앉아서 먹읍시다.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종의 입장에서도 끝까지 겸손하게 끝까지 낮은 자세로 주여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이 합당하다. 이게 뭐예요? 질서란 말이에요. 질서 해서 하나님께서 세워놓으신 이 사람의 해야만 할 일이 있고 저 사람의 해야만 할 일이 있고, 다시 말씀드려서 하나님께서 우리들 각자 각자에게 목적하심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하심이 있다는 거죠. 해서 마이크는 부지런히 사람의 목소리를 담아내는 것이 마이크가 할 일이에요. 스피커는 부지런히 사람의 목소리를 퍼뜨리는 것이 마이크가 할 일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각자의 목적에 따라서 그 일들을 잘 감당하게 될 때 그 일, 그 기계는 더욱더 잘 활용되어지는 것처럼 우리 교회도 하나님께서 목적하신 바가 있다는 거예요. 이 목적하신 바를 잘 감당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더 많은 복을 더하실 것이지만 그 목적하는 바를 우리가 감당하지 못하게 되고 엉뚱한 방향으로 가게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엉뚱한 방향으로 가는 우리들에게 우리 교회에 대해서 무엇인가 하나님의 특단의 조처를 하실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원하시는 바가 뭐라고요? 따라하실까요? 부흥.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에 대해서 부흥을 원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꼭 우리 당산교회뿐 아니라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교회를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부흥을 요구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이랬을 때 아이고 이 목사님 또 전도하라고 하는구나. 아닙니다. 전도하라고 하는 내용, 물론 전도도 중요하죠. 예, 우리가 부지런히 가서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교회에 들어올 수 있도록 전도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그 이전에 먼저 우리가 부흥이라고 하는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있다라고 하는 이걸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려서 부흥의 비결이에요. 부흥이 뭐 오늘 설교의 목적이 아니라, 오늘 설교의 부흥이 오늘 설교의 포인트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부흥할 수 있느냐, 그것이 과정이 어떻게 하면 이게 포인트란 말씀이죠. 그런 면에서 삼십일 절 한 번 더 합독해 보실까요? 어, 오늘 본문 요한 저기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삼십일 절 말씀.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수가 더 많아지니라. 뭐예요? 부흥이에요. 수가 더 많아지니라. 꽉 차게 되는 거예요. 어저께도 전도특공대원들하고 얘기 앉아가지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 본당에 꽉 차면 몇 명이나 앉을 수 있을까?
예. 의자에 앉으면은 백 명 앉으면 꽉 차요. 의자에 앉으면. 그러나 의자 걷어치우고서 거적대기를 깔면 이백 명도 앉아요. 예. <laughs> 어, 우리 그 얘기하면서 참 기분 좋게 얘기를 했었었는데요. 예. 그러나 그 많은 사람들이 오게 되면은, 오게 되면 뭐가 중요해요? 그릇이 준비되어야 되는데 그릇이 과연 어떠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릇만큼 네 입을 크게 벌리라. 내가 채워주겠노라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준비한 그릇만큼 채워주게 되는 거라 말이죠. 하나님께서 저기 뭐나 그 아니 사르밧 과부에게 기름통을 준비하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합니까? 준비하고 준비했는데 어떻게 더 없냐? 그랬더니 예, 없나이다. 그제서야 기름이 끊어지고 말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얼마만큼을 준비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그만큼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잘 보세요. 과연 수가 더 많아지니라 부흥은 분명한데 그 앞에 있는 내용들, 삼십일 절에서 그 앞에 어떤 내용들이 있는가 이걸 보게 되면 부흥의 비결을 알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했을 때에 첫째, 뭐 어떻게 되냐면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라고 하는 단어가 중요한 거예요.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부흥을 위해서는요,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이 이거예요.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것. 이것을 우리가 준비를 해야 돼요. 그러면 든든히 서가는 것이 중요한데, 예, 든든히 서가는 것이 우리들에게 필요한 일인데 어떻게 하면 든든히 서갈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요? 어떻게 하면 든든히 서갈 수 있어요? 그 앞에 뭐라고 돼 있어요? 평안하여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들은 서로 간에 평화로워야 되는 거예요. 서로 간에 사랑해야만 하고 무엇인가 서로 간에 부족한 부분이 있고 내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다 할지라도 덮어줄 줄 아는 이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가, 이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이고 이 교회가 부흥을 준비하는 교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있잖아요. 세상에 법이, 법이 우선시 되어지게 되면 그 사회는 상당히 건조한 지역, 그런 단체가 되어져 버리고 말아요. 그러나 또 법이 아닌 정의 우선시 되어지게 되면 그 단체는 흐지부지 되어져 버리고 말아요. 해서 물론 단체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정도 필요하고 중요하지만 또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법, 규율도 소홀히 할 수 없는 거예요. 따라서 건강한 교회라고 한다면 어떤 교회냐면은 이 법과 이 정의, 사랑이 적절하게 융합되어질 수 있는 그런 교회가 정말로 아름다운 교회이고 그런 교회야말로 평안한 교회가 아니겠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너무 사람들이 아유 그러지 말어, 우리가 남이야, 아유 그냥 넘어가, 됐어, 괜찮아 하게 되면 괜찮아 넘어가 하는 사람은 넘어갈 수 있을지 몰라도 당한 사람은 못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지금 제가 갑돌이를 갖다가 한 대 때렸어요. 그러고 나서 갑돌이는 지금 막 이빨이 부러져가지고 막 이가 텅텅, 텅텅 부어있는데 그 다음날 가가지고 갑돌아 미안해. 아, 내가 성질이 좀 그래서 그러니까 용서해, 양해해. 우리 다 화해했지? 풀었지? 나 다 풀었어. 너도 다 풀어 이제 알았지? 그러고 그냥 가버려요. 그래서 가가지고 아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갑돌이랑 다 화해했어요. 라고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갑돌이는 아직 안 풀어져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예, 정이 우선시 되어지면은 이러한 뒤에서 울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또 반대로 법이 우선시 되어져 가지고 갑돌이가 야 영철아 너 이리 와. 너 어저께 내 이빨 부러뜨렸지? 가 빨리 가서 이제 고발해야 돼. 법정에 가자. 빨리 손해배상 해야 돼. 이렇게 하게 되면 그게 무슨 교회냐 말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해서 우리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그 자세가 우리들이 먼저 필요한데 평안하여 든든하기 위해서 어떻게 된다고요? 주님께서 말씀하시길 뭐라고 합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신 분이 예수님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재미있는 거는요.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전에 새 계명을 주노니 라고 말씀을 하시기 그 앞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느 율법사가 와가지고 예수님한테 질문을 해요. 예수님, 예수님, 아 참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은 참으로 지혜가 많던, 많던데 내가 선생님한테 좀 물어볼 게 있소이다. 아 그래 뭐요? 했더니 율법 조항이 육백십삼 가지의 조항이 있어요. 율법사가 하는 얘기가 이 육백십삼 가지의 조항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조항이 있다고 한다면 뭐겠습니까? 율법교사가 예수님한테 이렇게 물어봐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서 하신 말씀이 뭐죠? 한마디로 말하면 경천애인이에요. 우리나라에 있는 사자성어 경천애인을 예수님께서 성경에서 그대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뭐라고요? 첫째는 이와 같으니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경외하라 하였느니라. 둘째는 이와 같으니 너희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느니라. 이것이 온 선지자 율법과 강령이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경천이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애인이잖아요. 우리나라에서 경천애인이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잖아요. 성경에 이미 나와 있는 그 사상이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처음에는 율법에 대해서 그렇게 축약을 해서 말씀을 해주셨지만 정작 요한복음 십오 장에 오셔가지고서는 하신 말씀이 제자들을 바라보고 세상 사람들을 바라볼 때 이 사람들은 하나님 사랑하는 것조차도 요구할 수가 없을 만큼 형편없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한 번 더 눈높이 교육, 예수님께서 한 번 더 우리들을 양해해 주시는 거예요. 한 번 더 예수님께서 양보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신 말씀이 야, 경천조차도 필요 없어. 그냥 너희들끼리만이라도 뒤집어먹고 싸우지 말고 너희들끼리만 잘 살았으면 좋겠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라고 말씀하시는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예. 해서 하나님의 율법, 육백십삼 가지 율법 조항 가운데 모든 것들을 모으고 모아서 정수, 엑기스라고 하는 말은 일본 말이죠. 예. 우리나라 말로 바꾸면은 정수예요. 예. 가장 그 순수한, 영어로 말하면 우리 저기 막 생수 팔 때 퓨리스라고 하는 영어 생수 팔잖아요. 예. 그 순수함, 이것이 무엇이냐면은 서로 사랑을 하고 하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는데 그저 사람과 사람끼리 갑돌이하고 갑순이하고 사랑하면은요, 야반도주하는 것밖에 없어요. 예. 갑돌이와 갑순이가 사랑을 하되 어떻게 사랑을 하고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이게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그저 사람과 사람이 그냥 어울렁더울렁하면서 사랑하는 이 사랑은 잘못하면은 불륜도 빠질 수 있고 다른 잘못하면 누군가를 피해를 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존재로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를 사랑하게 될 때 이 사랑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 순수한 사랑이 될 수 있다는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갈 수 있는 기본 요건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서로를 사랑할 때, 서로를 사랑하되 나를 사랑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해서 그를 사랑할 수 있는 이러한 성숙한 신앙인이 되어지고 그러한 신앙인들이 모이는 교회라고 한다면 그 교회는 부흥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춘 교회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두 번째가 뭡니까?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다음에 주를부터 시작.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이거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라. 진행한다는 게 뭐예요? 진행한다는 것은 나아간다는 것이죠. 나아가는데 그저 우왕좌왕 아무런 목적 없이 방향 없이 나아가는 것은 이건 저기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방황하는 거죠. 진행하는 건 뭐예요? 저기에 고지가 저기 있으니 예서 멈출 수는 없다. 찢어지고 깨지고 상한 심장 하나만 남아있다 할지라도 이 심장을 부여잡고 가야 할 곳이 있으니 고지가 바로 저긴데 예서 멈출 수 없다. 아, 고등학교 때 국어 교과서에 나온 시예요. <laughs> 예. 어, 저, 어, 야, 저도 외국인. 예. 바로 고지가 저긴데 여기서 멈출 수 없는 거예요. 그 고지를 향해서 달려나가는 그 목적과 방향을 다 설정하고 그것을 향해 달려, 달려나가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오직 고기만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이 모습이 진행하는 모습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그렇게 진행하라고 하시는데 어떻게 진행하라고요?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을 하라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자동차를 사면은 자동차를 사면 에, 어떤 자동차를 사고 싶은 것인가요? 무조건 비싼 자동차가 좋은 자동차일까요? 그보다는 편안하고 안전한 차가 좋은 자동차이겠죠. 예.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자동차를 주시는 이유는 자동차를 이용을 해서 그곳까지 잘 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자동차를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에, 이렇게 자동차로 하여금 우리가 편안하게 목적지로 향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평안하여 든든히 세워지도록 하신 이유가 뭐냐 하면 나아가도록 하기 위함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어, 주를 나아갈 때에도 그저 다르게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이런 걸 한번 좀 방향을 바꿔서 이런 걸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전에 오공청문회 할 때, 오공청문회 할 때 유명한 스타가 두 사람이 있었죠. 한 사람은 노무현이고 한 사람은 장세동이었습니다. 그쵸? 장세동이라는 사람 기억나죠? 예, 이 사람은 왜 스타였냐면은 주인을 향하여서 끝까지 충성하는 그 모습이 참 인상 깊었던 사람이었었어요. 예. 그러나 한 가지 아쉬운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의 그러한 충성심이 한 사람에게는 환영받을런지 몰라도 많은 사람들에게는 환영받지 못한 충성심이다 보니까 그게 한 가지 안타까울 뿐이지. 예. 장세동이라고 한 그 사람의 의리, 장세동이라고 한 그 사람의 주인을 향한 충성의 마음, 이거 하나는 정말로 훌륭한 사람이더라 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러나 다만 한 가지, 주인을 잘못 만남으로써, 예, 주인을 잘못 만남으로써 방향이 잘못 설정됨으로써 그의 그 훌륭한 인품이나 그의 훌륭한 그 성품 자체가, 품성 자체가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지더라. 동시대를 살던 똑같은 사람이 있었죠. 최규하라고 하는 양반입니다. 이 양반 또한 끝까지 자기가 어떤 일을 겪었는지 끝까지 아무 소리도 안 하고 입을 꼭 다물고서 그렇게 그 격동의 시대를 살아낸 사람이 최규하라고 하는 사람이었죠. 이 사람 또한 마찬가지로 그 앞에 섬기던 그 주인, 그 주인이 그 사람만 아니었다 할지라도 그런 격동의 시대를 겪지만 않았다 할지라도 국무총리로서 정말로 훌륭하게 일을 감당할 만한 그런 사람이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들이 누구를 만났느냐에 따라서, 누구와 더불어 같이 있느냐에 따라서, 어디로 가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들은 때로는 마귀 나라의 충신이 될 수도 있고 마귀 나라의 역적이 될 수도 있더라 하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한 사람만을 위한 충신이요 모든 사람들에게 지탄받는 그런 사람이 좋은 사람일까요? 아니면은 한 사람에게는 어려움을 준다 할지라도 여러 사람을 위해서 유익을 끼치는 그런 사람이 좋은 사람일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진행해야만 합니다. 진행을 하되 어떻게 진행을 해야 합니까? 주의 위로와 성령, 주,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을 해야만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방향을 잘 잡아야 됩니다. 어떻게 잡아야 됩니까? 주를 경외하는 방향으로 방향을 잡아야 된다는 것이죠. 얘가 이제 드디어 생명이 소진됐습니다.
해서 주님을 경외하더라도 이게 소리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진짜. 근데 전 이걸 안 쓰는 게 선 때문에 자꾸 걸리적거려가지고 그래서 이걸 안 쓰는데. 예. 아무튼 예. 우리들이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목적으로 우리들의 삶을 살아야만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그런 뜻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주를 경외하더라도 나의 생각대로 경외하게 되면 이 또한 우상숭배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어, 사사기에서 자주 나오는 이야기가 그때의 백성들이 자기의 소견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이런 일들을 자주 하다 보니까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고 엉뚱하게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어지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아침에 보았던 요시야 시대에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율법책이 세상에서 사라져버리고 말았어요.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는지 법도와 규칙을 기준을 전혀도 몰라요. 이거는 우상숭배밖에 안 된다는 것이죠. 오직 성령의 위로하심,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진행할 때 그것이 합당한 모습이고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방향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내 소견에는 이것이 좋게 여겨진다 할지라도 하나님 뜻이 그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알겠습니다. 중단할 수 있고 알겠습니다. 돌아설 수 있는 이러한 결단이 우리들에게 있어야겠다는 것이죠. 내 생각을 접고 하나님의 생각을 존중할 수 있어야 되겠다. 그러할 때 삼십일 절 마지막에서 날마다 그 수가 더하더라. 부흥을 이루게 되더라 라고 한 뜻이죠. 예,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가 부흥하기 위해서는요, 우리 교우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세워져야만 합니다. 세워지는데 어떻게 세워져야 돼요? 평안함으로 세워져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평안할 수 있어요? 서로 사랑할 수 있을 때 평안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 교회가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서로를 사랑하며 남의 허물을 덮어주면서 그를 이해하고 용납하여주고, 또한 그 사람 마찬가지로 내가 그에게 잘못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 아유 그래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지, 주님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셨는데 이 주의 사랑으로 서로가 사랑하는 가운데 평안함으로 세워질 때에 우리 교회는 부흥할 수 있는 준비가 일 단계 준비가 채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평안함으로 세워졌으면 이제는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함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방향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인도하시는 방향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살펴주시는 방향으로 그렇게 우리들이 나아가야만 하겠다는 것이죠. 하나님 목적에 합당한 모습으로 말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교회가 평안함으로, 사랑으로, 인내와 자비로 가득 차게 되는 역사, 이것이 우리 교회에게 있어지게 될 때에 그 다음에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 우리가 될 때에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할 목적으로 그렇게 우리들이 하나님의 가르쳐주신 대로 순종하면서 나아가게 될 때에, 그렇게 할 때 우리 교회는 참다운 의미에서의 부흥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저 사람만 데리고 온다고 해서 부흥이 아니라 우리 교회부터가 나부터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지고 우리 서로가 서로 간의 사랑으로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해 나가는 어, 그렇게 평안함으로 든든히 세워져 가고 또한 그렇게 세워졌을 때에 오직 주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하나님을 영화, 영, 영화롭게 하면서 성령의 위로하심을 따라서 성령의 인도하시고 성령의 가르쳐 주심을 따라서 그 방향으로 나아가며 순종하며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사랑으로 세워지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 우리들의 삶 속에 자연스럽게 부흥의 역사를, 부흥의 열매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부흥은 내 내면의 부흥이며 또한 이 부흥은 우리 교회의 부흥이 되어지고 아울러서 우리 하나님의 나라의 부흥으로 연결되어지는 귀한 이 관계 속에서 우선 나부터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평안하여 든든히 세워지며 주의, 에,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하심을 따라서 아름다운 부흥을 경험하는 복된 심령으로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그리고 우리 교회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과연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 헌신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교회가 날로 그 수가 더하여지는 아름다운 부흥의 열매를 맺게 되어지는데 과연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에서 저는 어떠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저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옵시고 우리 모두가 각자 자신부터가 부흥을 경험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실 때에 우리들부터가 주의 사랑을 충만하게 경험하는, 그래서 주를 향하여서 아름다운 평안함으로 든든히 세워져가는 우리의 심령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렇게 내 욕심을 따라 내 생각을 따라 나의 유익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하심을 따라 하나님을 향하여 순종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사 우리들 개인 심령의 부흥, 부흥이 이루어지게 하시옵시고 그렇게 부흥되어진 우리 심령들이 모인 우리 교회가 더욱더 부흥되어지게 하시옵시며 그렇게 우리 교회가 부흥되어짐에 따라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아름답게 확장되어지는 귀한 열매가 맺혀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고 나옵나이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